네, 다음으로 연립부등식의 풀이입니다. 자, 일단 연립부등식의 풀이는 해가 역시 특수하게 나오거나 그렇지 않은 경우로 나올 수 있는데, 일단 일반적으로는 각각의 범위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는 뭐 A보다 작다, B보다 크다 이렇게 나온다는 가정하에는 전부 다 수직선으로 생각해 주는 게 좋습니다. 수직선으로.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케이스는 A가 여기고 B가 여기일 때 X가 A보다 작은 범위, X가 B보다 작은 범위를 공통으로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둘 다 만족한다는 거죠, 연립은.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해를 구하면은 이것과 같은 식이 나오게 되고, 자, 두 번째도 수직선에서 A보다 작다, B보다 크다 할 때 A가 왼쪽이고 B가 여기면 이렇게랑 이렇게니까 공통 부분이 없고요. 그 다음 만약에 B가 왼쪽에 있고 A가 오른쪽에 있다면 X가 A보다 작고 X가 B보다 큰 거는 공통 범위가 이렇게 나오니까 식으로 써주면은 B보다 크고 A보다 작다라고 써줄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에 항상 해가 나오는 게 절대 아니고 그 A랑 B의 대소관계에 따라서 해가 없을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겹쳐질 수도 있는 건데, 주의사항은 이 A랑 B가 딱 일치하게 되는 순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뭐 X가 삼보다 작고 X가 삼보다 크다 이럴 때 삼이라는 걸 하나 써주고 삼보다 크다, 삼보다 작다 이게 되는 거니까 해가 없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삼이라는 거를 공통으로 포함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나 해가 없고요. 오직 어떤 경우에만 해가 있다고 할 수 있냐? 자, 여기에 삼을 놨는데 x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 x가 삼보다 같거나 크다 이렇게 나온 경우에는 둘 다 삼을 포함을 하고 있겠죠. 그러니까 해가 x는 삼이라는 원 한 포인트가 되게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네, x가 삼보다 작거나 같고 한쪽이 삼보다 크다고 해서 등호를 한쪽만 포함하고 있어도 해가 없는 겁니다. 네, 삼을 여기는 가지고 있지만 여기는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때도 역시나 이것과 동일하게 해가 없는 케이스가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수직선으로 사고를 할 수 있으면 될 것 같고, 그 문제가 원하는 형태에 따라서 뭐 이렇게 한쪽이 겹치게 나오는지 아니면은 이렇게 겹치게 나오는지 또는 해가 없는 것인지만 판단할 수 있으면은 될 거예요. 근데 연립부등식에서 결국 뭐 다른 것들보다 문제가 되었던 상황은 뭐 이런 것들이었어요. 어, x가 뭐 삼보다 작거나 같고 x가 a보다 크다라는 연립부등식. 물론 문제에서 이렇게 준다는 거 아니에요. 문제에서는 다 이거를 뭐 애초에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복잡하게 주겠죠. 이런 식으로 뭐 x 더하기 육이다 이렇게 썼을 때 음, 이걸 다 풀었을 때 나온 결과가 이렇다라는 것만 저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거를 만족하는 x 중에서 가는 x 중에 정수 x가 세 개가 되도록 하는 A의 조건. 자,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에 대응할 수 있어야 돼요. 역시 수직선으로 사고를 하면 되는데 일단은 삼보다 작거나 같은 상황, 그 다음에 A보다 크다는 상황이 정수 X가 세 개이려면 어, 일단 이 왼쪽으로 A가 당연히 형성이 되어 있어야겠죠. 그래야 A보다 크다라는 이 공통 범위가 생기니까 A가 애초에 이 오른쪽에 있다면 X가 A보다 크다랑 삼보다 작거나 같다 공통 범위가 없- 육안으로 봐도 없으니 이렇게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A는 삼보다 왼쪽에 있다고 할 수 있으니까 이 사이에 있는 범위 중에 정수는 삼을 지금 포함하기 때문에 삼 한 개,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일 이렇게가 세 개가 돼야 되고 이제 영이라는 값은 그럼 채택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A가 이 뭔가 사이에 있는 느낌이다 라고 일단은 생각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이제 딱 두 개가 카운팅 되는 거는 보이겠죠? 그래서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라고 써주되 마지막 작은 항상 이 둘 중에 하나는 부등호가 아, 등호가 들어가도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실제로 확인 작업을 해보면은 예를 들어 A 값이 일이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X가 일보다 커지게 되는 거니까 어, 이부터 카운팅이 될 거예요. X가 A가 일이면은 X가 일보다 크니까 이부터 카운팅이 되어서 그러면은 아, 안 되겠죠. 그쵸? 세 개가 아니라 두 개가 되는 거니까 음, 안 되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등호를 지워주시면 되고 그럼 이제 시험에서 문제를 풀 때는 그냥 바로 왼쪽이 된다라고 그냥 이제 생각해도 충분하다고 했었어요. 근데 지금 확인해 보면 A가 영이 된다면 영보다 커지니까 일부터 딱 세워지겠죠. 네, 그래서 일, <coughs> 일, 이, 삼이 정상적으로 세워지니까 어, 요게 A의 범위가 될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 문제에서 조금 변형을 해가지고 어, 여기는 그대로 두고 여기에 등호를 추가를 한다면 그때는 어떻게 될까? 이쪽에 등호가 없고 오른쪽에 등호가 생기게 되는 어, 반대의 상황이 발생하게 될 거예요. 어, 실제로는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요 똑같은 질문에 대해서 그렇게 된다라는 거니까 한번 확인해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어, 뭔가 <laughs> 이렇게 사이로 끼어 있는 범위에서 정수의 개수를 물어보는 문항은 반드시 알고 있는 쪽을 먼저 그려놓고 그거에 가장 근접한 부분부터 정수의 그 세 개라는 정수를 뭐가 카운팅이 돼야 되는지를 세준다. 근데 여기에 삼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삼부터 세어야겠죠. 막 이부터 세면 절대 안 됩니다. 만약에 이게 삼보다 작다라고 했으면 이부터 카운팅 해야 되니까 뭐 이, 일, 영이 돼야겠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이 안 되게 해야 되니까 A는 요 사이에 있다라고 풀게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지금은 가- 작거나 같다니까 삼부터 세 개니까 삼, 이, 일을 아, 내가 셀 수 있어야겠다. 그리고 영은 세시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요 사이에 경계가 들어가야 된다고 일단 시각적으로 표시를 해주, 해놓고요. 그 상황을 이렇게 A가 영과 일 사이 껴있다라는 식으로 먼저 여기까지 써주고 등호가 어디에 포함이 되는지만 확인하면 되는데 백 퍼센트로 둘 중에 한쪽에만 들어간다라고 믿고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문제 풀 때는 조금 시간을 더 단축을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제가 문제를 하나 풀어보자면 자, 삼케이 플러스 이, 자, 이거 X.
이 케이 플러스 오 이걸 만족하는 정수 x가 오랑 육뿐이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제 어떤 k의 조건 또는 범위, 조건이라는 건 뭐 대부분 범위에 해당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연립부등식 이런 형태를 이런 형태를 저희가 만들어주면은 <clears throat> 이쪽에 첫 번째 식을 써주고 이렇게 또 이쪽 요, 아니, 요쪽으로 두 번째 식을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연립, 연립부등식 만들어주면은 뭐 삼 케이 플러스 이 x 그리고 x 이 케이 플러스 오 이게 되는 거니까 어, 말 그대로 아, 얘는 이렇게 쓸 필요가 없었네요. 그냥 그대 이 x가 지금 가운데 한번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정말 말 그대로의 상황이 된 겁니다. 이 삼 케이 플러스 이라는 값보다 같거나 크고 그 다음에 이 케이 플러스 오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건데, 자, 이거는 위에서 한 거랑은 조금 다르게 그냥 양쪽의 값을 다르게 나타내 줬는데 둘 다 k가 들어가고 있죠. 네, 그 대신에 정수가 오, 몇 개다라고 준 게 아니라 오랑 육이라는 걸 알려줬기 때문에 이 왼쪽으로 사가 뛰어, 튀어나와야 되고 이 안에 이렇게 오와 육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또 칠이 튀어나온 상황이어야겠죠. 네, 그래서 이 왼쪽 값으로 따져주자면 사보다 크고 오보다 작은데 등호가 이제 어디에 들어가는지는 한번 고민해 주시고, 이 오른쪽도 육보다 크고 그 다음에 칠보다 작은데 등호가 어디 들어가는지 고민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이어서 듣기 전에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어, 풀었다는 가정하에 저는 이제 설명을 해보면 여기 왼쪽에서는 어, 사 쪽에, 아, 오 쪽에 등호가 들어가야겠죠. 이렇게. 왜냐하면 사의 등호가 들어가게 되면은 얘가 이게 같거나 크다기 때문에 이 왼쪽 값이 사가 되면 사보다 같거나 커서 사를 세게 돼요. 안 되겠죠? 그럼 이 오른쪽에는 반대로 칠 쪽의 등호가 들어가야겠지. 왜냐하면 그래야 얘가 칠이 되더라도 칠보다 작은 거니까 육부터 정상적으로 세지겠고, 만약에 이쪽에 들어간다면 이게 육이 되, 되면 x가 육보다 작으니까 얘를 못 세고 오만 세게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어쨌든 어, 오른쪽은 어, 등호가 이쪽에 들어가게 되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어렵지 않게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근데 뭐 k의 범위를 구하는 게 답이 되는 거니까 여기에서 한 번 더 양변에 이를 빼주고 그 다음 삼으로 나눠서 범위를 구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오를 빼주고 그 다음에 이로 나누면은 아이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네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는 또다시 뭐 k에 대한 연립부등식 느낌이 되는 거고, 자, 이런 것도 뭐 어렵지 않게 수직선에 표시해주면은 어, 금방 구할 수가 있습니다. 한쪽은 삼분의 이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런 범위가 되겠고, 나머지 한쪽은 이분의 일보다 어, 근데 이분의 일이 삼분의 이보다 작죠. 이런 대소관계쯤은 당연히 가져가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일까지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 똑같습니다. 이쪽은 똑같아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공통으로 만족하는 범위는 얘가 되는 거니까 정답은 삼분의 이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연립부등식까지 한번 전체적으로 풀어보시고, 그 다음 뭐 활용을 넘어간다면 절대값 문항이 바로 나오는 거니까 어, 절대값 문항은 수업 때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